안녕하십니까, 이삭입니다. 네, 오늘은 제 인생에서 러닝이 어떤 변화를 줬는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사실 저도 처음에는 러닝할 때 다이어트를 위해서 러닝을 시작했었거든요. 제가 옛날에는 좀 약간 좀 뚱뚱했어요. 이제는 러닝이 제 인생에서 중요한 부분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달리기를 하면서 제가 느꼈던 변화들과 좋은 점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공감할 부분이 있으실 거예요, 분명. 제가 러닝을 시작하게 된 이유는 2024년 새해가 딱 들어가고 나서, 아, 올해는 나 자신을 한번 바꿔보자, 갓생을 한번 살아보자 하고 이제 러닝을 시작을 했거든요. 작년에 제가 큰 이별을 겪어가지고 조금 제 삶이 많이 어수선했었거든요. 그래서 새해 목표를 이제 다짐을 하면서 다이어트를 결심을 했어요. 하루도 빠짐없이 다이어리에 일기도 쓰고 독서도 한 달에 10권 이상 하자라는 목표를 또 잡았었고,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했죠. 지금도 노력하고 있고, 러닝을 할 때는 조금 뛰다가 보니까 점점 재밌더라고요. 살도 빠지고 자신감도 생기고 그러면서 그냥 러닝이 단순히 몸이 좋아지는 게 아니라 제 마음과 생각도 점점 이제 바뀌게 되더라고요. 계속 꾸준히 러닝을 하다 보니까. 그리고 이 러닝을 하면서 제가 루틴을 만들었어요. 새벽 5시 이전에는 무조건 일어나자. 뭐를 하든 그냥 새벽 5시에 일어나서 요가를 해도 되고 명상을 해도 되고 일 가기 전에 스트레칭이라도 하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 확실히 하루가 다르더라고요. 그리고 규칙적인 생활을 하면 몸이 안 피곤해요. 내가 이 시간에 자고 이 시간에 일어나는 시간이 몸이 기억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음날 출근을 해도 피곤하지가 않아요. 왜냐면 충분히 잤기 때문에. 저는 최소한 6시간 이상씩은 꼭 잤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한 7시간, 8시간 이렇게 좀 더 잘라고 루틴을 조금씩 바꾸고 있습니다. 제가 러닝을 시작하고 나서 바로 부상이 왔었어요. 발목이 삐었었거든요. 한 2달 정도 못 걷는 상태였어요. 그래서 재활운동 열심히 하고 침도 맞고 약도 잘 먹고 그렇게 병행도 해주고 했거든요. 2달 정도 못 걸으니까 아, 진짜 내가 못 걸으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에 재활에 열심히 매달렸던 것 같아요. 한 달쯤 지나니까 걷는 것도 이제 무리 없이 걷다가 재활하다 보니 점점 괜찮아지길래 이제 뛰게 됐어요. 한 2달쯤 돼서부터 그 생각에 내가 다시 뛸 수 있구나 열심히 뛰었죠. 그때부터. 재활 이후에 이제 뛸 수 있는 상태가 됐을 때 하루에 10km씩은 꾸준히 뛰었었고요. 주에 한 80km, 100km 이렇게는 뛰었던 것 같아요. 그때부터 제가 살이 쭉쭉 빠지기 시작하면서 몸이 가벼워서 오히려 더 뛰기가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서브 3라는 목표를 잡고 나서부터 더 열심히 뛰었던 것 같아요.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서브 3가 뭐냐면 마라톤 풀코스를 3시간 이내에 이제 들어와야 되는 기록이거든요. 약간 헬스로 치면 3대 500 이런 거 같은 자기 자신의 개인 기록이죠. 그거를 제가 목표로 잡고 난 이후부터 열심히 뛰기 시작했어요. 첫 목표를 달성을 했을 때 그 순간은 잊을 수가 없습니다. 너무 제 인생에서 진짜 낭만 있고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너무 기분 좋았어요. 목표를 이룬다는 것 자체가. 그게 진정한 행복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내가 해냈다라는 감정이 몸에 이제 딱 전기처럼 올라오면서 너무 기분 좋았어요. 그리고 저를 다시 한번 믿게 될 수 있는 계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러닝 덕분에 제 몸 자체가 아예 싹 바뀌었어요. 첫 번째로 몸이 엄청 건강해졌어요. 제가 옛날에는 뚱뚱해가지고 아침에 출근하면 비실비실거리고 아, 출근하기 싫다 부정적인 생각만 가득했는데 요즘에는 체중도 많이 빠지고 몸이 건강하다 보니까 자신감도 생기고 사람들한테 예쁨 받고 그게 직장의 모습에서도 영향을 줬던 것 같아요. 옛날에는 그래도 좀 소극적이고 그런 편이었는데 이제는 좀 더 적극적으로 자신감이 생기니까 그렇게 바뀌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생각도 많이 변했는데요. 제가 책도 많이 읽고 일기도 계속 쓰다 보니까 작은 성취가 모이면 결국 모든 거는 크게 바뀝니다. 그렇게 확신이 들었습니다. 이 러닝이 저의 모든 삶의 방식을 다 바꿔줬고 싹 바꿔버렸어요. 이 러닝이. 그리고 제 스스로를 더 발전시키는 동기부여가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인간관계가 정말 좋아졌어요. 제가 러닝을 하면서 러닝 크루원들이랑 같이 뛰다 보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긍정적이에요. 보면 이렇게 건강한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까 내 삶도 점점 건강하게 되고 술도 안 마시게 되고 담배도 안 피게 되고 더 긍정적인 관계를 맺게 됐습니다. 제가 옛날에는 술도 마시고 담배도 많이 피고 그런 사람이었는데 러닝을 시작한 이후에 모든 걸 다 끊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저한테 막 물어봐요. 제 친구들이 러닝하면 재밌어? 제가 많이 바뀌었으니까 아무래도 제 친구들이 궁금하죠. 러닝이 그렇게 재밌어? 러닝이 그렇게 좋아? 이렇게들 많이 물어보는데 저는 항상 자신 있게 러닝을 하라고 추천을 합니다. 근데 아직까지 러닝하는 친구들을 못 봤어요. 왜냐면 러닝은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고 돈도 많이 안 들고 그냥 지금 나가서 뛰면 돼요. 처음에는 1분, 2분, 진짜 단 몇 분이라도 좋으니까 가서 조금씩 뛰고 그 다음 날은 조금 더 뛰고 꾸준함이 여러분들을 많이 바꿔 놓을 거예요. 러닝은 단순히 몸을 만드는 걸 넘어서 여러분들의 멘탈을 바꿔줍니다. 마음의 건강에 정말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아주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러닝을 하다 보면 목표가 생길 거예요. 목표가 생기고 그걸 달성을 했을 때 찾아오는 게 행복입니다. 그 성취감이 어마무시하거든요. 내가 예를 들어서 오늘 5km를 20분 안에 뛰겠다. 근데 이거를 꾸준히 노력해서 여러분들이 20분 안에 달성을 했어요. 그러면 그 짜릿함이 진짜 장난 아니거든요. 그게 제 삶의 원동력이 되었고 여러분들도 꼭 한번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러닝은 단순히 운동이 아니라 제 삶을 바꾸는 중요한 도구가 됐어요. 여러분들도 러닝을 통해서 작은 변화를 한번 시작해보세요. 그 변화가 쌓이면 어느새 여러분들의 인생도 달라져 있을 거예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 you got me. Starry eyed, got me starry eyed.